배우 한가인이 어려웠던 유년 시절을 언급하며 남편 연정훈을 만나 어린 시절 상처를 치유받았다고 털어놓았다. 한가인은 이십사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서클하우스에서 비연애주의자로 출연한 철벽이의 사연을 듣고 공감을 표했다. 일반인 출연자 철벽이는 연애를 하지 않는다는 선택에 부모님의 영향도 어느 정도 있다며 제가 어렸을 때 아버지가 외도를 많이 해 집에 잘 들어오지 않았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아버지에 대한 원망이 크겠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렇지는 않다며 제게 아버지란 존재가 희미해서 아버지에 대한 감정 자체가 없다고 했다. 이어 아버지란 제게 디엔에이를 물려주신 분 정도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며 그렇게 미운 마음이 드는 것도 아니고 좋은 의미도 아니지만 감정이라는 자체가 존재하지 않는 것 같다고 말했다. 철벽이의 사연을 경청하던 한가인은 수차례 고개를 끄덕인 뒤 사실 너무 동감한다고 말했다. 한가인은 저도 사실 행복한 유년 시절을 보내지는 않았다며 아빠라는 존재에 대한 감정은 미움이 아니다라고 말문을 열었다. 그러면서 미움은 사랑의 반대라고 할 수도 있는데 그에 대한 기대조차 없다면 미운 마음조차도 들지 않는다.